프로축구 대구에프씨가 강등의 아픔을 딛고 승격의 희망을 정조준합니다. 중원과 공격진을 대폭 보강하고 맹훈련을 거듭하고 있는데요. 열기로 가득 찬 남해 전지훈련 현장을 한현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한반도 남쪽 끝 바닷가, 포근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대구에프씨 선수들의 맹훈련이 한창입니다. 강등이라는 결과를 받아들인 선수단의 표정은 후회보다 승격을 향한 결의로 가득합니다.
수비에서 공격 전환, 공격에서 수비 전환. 이거를 굉장히 좀 더 조직적으로 다져나가야 된다.
김병수 감독은 직접 발로 뛰며 확고한 축구 철학을 팀에 접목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. 선수들은 감독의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하며 팀 전체를 위한 유기적 움직임을 몸에 익힙니다. 태국 일 차 전지훈련부터 남해까지 부상자 없이 훈련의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.
Bom, o clima está muito bom, é, tá todo mundo se dedicando muito, treinando bastante, procurando evoluir fisicamente, tecnicamente. E os jogadores novos que chegaram, acredito que vai somar muito pra gente.
약점으로 꼽혔던 중원도 보강했습니다. 국가대표 출신 한국영을 비롯해 류재문, 김대우 등 강팀 출신의 미드필더 자원을 영입했습니다. 특히 한국영은 경기장 안팎에서 중심을 잡는 리더십을 갖춘 만큼 부주장으로 손색이 없다는 평가입니다.
팀 내부적으로 분위기 같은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시즌 치르면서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를 좀 좋게끔 이끌어가는 역할을 좀 주문을 받았고, 그리고 세징야 선수 포함해서 김광선 선수한테 힘을 많이 실어주면서.
남해 전지훈련은 하나된 팀으로 조직력을 갖추고 실전 감각을 끌어올리는 게 목표입니다. 김병수 감독은 승격을 목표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며 대구만의 공격 축구를 선보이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
저는 뭐 첫째적으로 공격을 먼저 생각하는 지도자고요. 어, 좀 더 공격적으로 나갈 것이고, 어, 그래서 뭐 가급적이면 골을 좀 많이 넣고 재밌는 경기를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
대구에프씨는 김 감독의 요청에 따라 남해 전지훈련 일정을 일주일 정도 앞당긴 오는 십사 일 마무리하고 대구에서 막바지 훈련을 이어갈 방침입니다. 승격이라는 목표 아래 변화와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대구에프씨는 이곳 경남 남해에서의 전지훈련을 통해 하나된 팀을 만든 뒤 시즌 개막에 돌입하겠다는 각오입니다. 티비씨 한현호입니다.